오늘은 구로구 온수동 슈퍼에서 낙농쇼케이스 콤프 고장 수리 나갔어요. 근데 이게 단순한 고장이 아니에요. 작년 가을에도 가스 누설로 수리했고 그 전엔 드라이 막혀서 또 수리했던 제품이거든요. 게다가 오늘 날씨 보세요. 한낮 폭염입니다. 이런 날 외부 콤프 교체 작업이 얼마나 힘든지, 우산 펼쳐놓고 작업한 이유, 라제레타에서 시커먼 물 나온 이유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구로구 온수동 슈퍼 사장님한테 연락이 왔어요. 사장님, 낙농 쇼케이스가 또 안 돼요. 또? 네, 또예요. 이 쇼케이스 작년 가을에 제가 수리했거든요. 그땐 실내기 쪽에서 가스 누설이 있어서 누설 부위 찾아서 용접하고 가스 충전했었어요. 그리고 그 전에는요? 드라이 필터가 막혀서 수리했어요. 계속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리고 그 전에는요? 드라이 필터가 막혀서 수리했어요. 계속 문제가 생기는 거죠. 바로 출동했습니다. 현장 도착하니까 온도가, 와, 진짜 덥네요. 오전인데도 태양이 뜨겁게 내리쬐고 있어요. 일단 쇼케이스부터 확인해 봤어요. 실내기, 실외기 팬은 다 돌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콤프레서가 안 돌아가네요. 손으로 만져보니까 콤프가 너무 뜨거워요. 열받아서 완전히 나간 상태입니다. 사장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어제부터 갑자기 안 차가워지더니 오늘 아침에는 완전히 멈췄어요. 자세히 점검 시작했어요. 먼저 가스압부터 확인했습니다. 게이지 연결해서 보니까 가스는 정상이에요. 누설은 없다는 거죠. 그럼 뭐가 문제냐? 콤프레서가 열받아서 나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의문이 들죠. 왜 계속 열받아서 고장이 날까? 제가 생각해봤어요. 작년 가을 가스 누설로 수리, 그 전 드라이 막혀서 수리, 지금 콤프 열받아 나간 패턴이 보이시죠? 이 쇼케이스가 계속 과부하 상태였던 거예요. 드라이가 막혔다는 건 시스템에 불순물이 많았다는 거고, 가스가 샜다는 건 그 과정에서 콤프가 계속 무리하게 돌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은 결국 콤프가 열받아서 완전히 멈춘 거죠. 근본 원인이 뭘까요? 라제레타를 확인해 봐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지금은 일단 콤프부터 교체해야 합니다. 사장님께 설명드렸어요. 콤프레서가 완전히 나갔어요. 교체해야 합니다. 그런데 라제레타도 확인해 봐야 할 것 같아요.
자, 수리 시작합니다. 근데 문제가 있어요. 지금 시간이 오전 11시쯤인데 햇볕이 진짜 뜨겁거든요. 외부에 있는 실외기 작업을 해야 하는데 이 더위에 용접 작업을 하면 생각만 해도 덥네요. 그래도 해야죠. 먼저 기존 콤프레서를 분리해야 해요. 배관 절단하고 콤프 탈거합니다. 이 과정에서 가스를 회수해야 하는데요. 오늘은 너무 더워서 시간 절약하려고 그냥 날렸어요. 빨리 작업 끝내는 게 우선이었어요. 새 콤프레서를 준비했어요. 위치 맞춰서 설치하고 배관 정리합니다. 근데 이게 쉽지 않아요. 햇볕이 계속 내리쬐니까 땀이 계속 떨어지거든요. 뜨거운데 용접까지 하니 땀이 비오듯 떨어지네요. 용접 마치고 자, 이제 고압 테스트 들어갑니다. 이게 진짜 중요해요. 용접 부위에서 누설이 있는지 확인하는 거거든요. 질소 가스를 10kg 정도 넣고 비눗물로 확인합니다. 저압 쪽을 보니까 누설이에요. 와, 이런. 눈으로 봤을 땐 용접이 잘 된 것 같았는데 안 보이는 쪽에서 아주 작게 누설이 있었던 거예요. 누설 부위를 다시 용접했어요. 더 꼼꼼하게 확실하게. 용접 다시 마치고 고압 테스트 또 합니다. 이번엔 괜찮네요. 누설 없습니다. 너무 뜨거워 우산을 펼쳐서 그늘을 만들고 작업했습니다. 이렇게라도 안 하면 정말 못하겠더라고요. 이제 용접 마치고 진공하여 가스 주입합니다. 자, 이제 작동 확인할 시간입니다. 전원 넣고 콤프레서 가동합니다. 돌아가네요. 가스 다 넣고 마무리합니다. 가스를 다 넣고 실외기 열이 많이 나서 라제레타를 확인해 봤어요. 라제레타는 콤프레서가 만든 열을 식혀주는 부분이에요. 일종의 방열판이죠. 근데 보는 순간 와, 이거 진짜 먼지가 엄청나게 껴있어요. 완전히 찌들었어요.
이래서 콤프가 계속 열받아서 고장났던 거예요. 라제레타에 먼지가 많으면 열이 안 빠져나가거든요. 콤프가 열을 식혀야 하는데 라제레타가 막혀있으니까 열이 그대로 쌓이는 거죠. 게다가 오늘같이 더운 날엔 더 심하고요. 바로 청소 들어갑니다. 다행히 옆에 수도가 있어서 물청소를 할 수 있었어요. 호스 연결해서 물을 뿌리니까 시커먼 물이 쏟아져 나와요. 진짜 시커멓게 나오더라고요. 이게 얼마나 안 씻겼으면 계속 씻어내고 또 씻어내고 깨끗해질 때까지 반복했습니다. 청소 끝나고 나니까 속이 시원하네요. 사장님이 보든 안 보든 저를 믿고 맡겨서 최선을 다해서 제 콜 안 나게 수리해드립니다. 이제 청소도 마치고 실내기의 온도계를 다시 맞춰놓고 확인합니다. 처음엔 당연히 높죠. 아래 팽창변도 잘 작동되나 확인하고요. 이상 없어 뚜껑 닫고요. 오늘 구로구 온수동 슈퍼 낙농쇼케이스 수리 완료했습니다. 한낮 폭염 속에서 우산 펼쳐놓고 작업한 건 처음이네요. 진짜 힘들었지만 깨끗하게 수리 끝내고 나니까 뿌듯합니다. 여러분도 혹시 쇼케이스나 냉장고에서 이상한 소리 나거나 온도가 잘 안 떨어지면 바로 연락주세요. 초기에 잡으면 큰 수리 안 해도 돼요. 방치하면 콤프까지 나가서 비용이 훨씬 많이 들어가거든요. 오늘 구로구 온수동 슈퍼 낙농쇼케이스 수리 완료했습니다. 한낮 폭염 속에서 우산 펼쳐놓고 작업한 건 처음이네요. 진짜 힘들었지만 깨끗하게 수리 끝내고 나니까 뿌듯합니다. 여러분도 혹시 쇼케이스나 냉장고에서 이상한 소리 나거나 온도가 잘 안 떨어지면 바로 연락주세요. 무료 1차 진단도 해드려요. 사진 3장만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쇼케이스 전체 뒷면 콤프레서 온도계 30분 내로 답변 드립니다. 30년 경력으로 책임지고 수리해드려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역전.